짧은 나이프 리뷰입니다. 오늘은 뭐 딴 건 아니고 제가 맨 처음 구매했던 나이프입니다. 콜롬비아 캠핑 나이프 sheath, 나일론 sheath고, 이걸 제가 처음 못 모르고 샀을 때 오만 원 거금 주고 샀는데, 아, 지금 사람은 안 사겠죠. 강재도 이게 뭔 강재인지, 이게 스텐 강재로 보이시는데 여기 보시면 깨져 있습니다. 예, 접착제로 붙여놨거든요. batoning 하다가 부러졌습니다. 이게 풀탱이 아닙니다. 그냥 여기 rat tail이라고 해서 쥐꼬리처럼 이런 식으로 탱이 돼 있고, 그때 백패킹 뭐 캠핑 할 때 그때부터 제가 나이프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됐거든요. 그 다음에 넘어간 게 부시인데, 그래서 본격적으로 나이프 했고, hollow grind에 지금은 좀 추억거리처럼 맨 처음 산 나이프이기 때문에 그냥 추억 삼아 가지고 있는 건데, 지금 이 돈 이거를 사라고 하면 안 사겠죠. 그렇습니다. 예. 아예 안 되는 건 아닙니다. 근데 좀 뭐라 해야 되지, 그러니까 이 각도를 어느 정도 잡아서 좀 힘을 주면 이렇게 힘이 좀 들어갑니다. 그러니까 사사사사 하면 아예 안 만들어지거나, 깊게 이렇게 하면 이런 식으로 짧게 짧게 되기 때문에 좀 길게 하-, 만들기 위해서는 힘을 좀 적당히 줘야 됩니다. 뭐 이, 일부러 이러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. 그리고 날도 제가 한번 예전에 갈아놓고 안 썼거든요. 거의 쓸 일이 없어서 갖고 안 썼습니다. 에스알케이나, 그러니까 제가 지금 생각되는 건데, 이런 hollow edge는 각 잡아서 이렇게 하는 게 좀 힘듭니다, 이게. 근데 이제 그러니까 어떤 게 힘드냐면 이렇게 들고 하는 거는 좀 힘듭니다. 왜냐면 들고는 아무렇게나 각도를 좀 해도 쭉쭉쭉 밀리는 칼은 상관이 없는데, hollow grinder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땐 아래로 두고 힘을 좀 실는 방식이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래서 그냥 추억 삼아 한번 해봅니다. 나무 자체가 아예 안 되는 나, 나무는 아니거든. 근데 좀 잘 안 만들어집니다. 이거는 해보시면 압니다. 사가지고 <laughs> 한번 추천은 안 드리지만 해보시면 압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접착제로 붙여놨는데 초보 때는 모르지 않습니까? 이, 이걸로 바토닝을 하는데 잘 안 되는 겁니다. 날도 잘 서 있는 것 같고 한데 왜 안 될까 하면서 이제 세게 그냥 안 돼도 억지로 막 쳐, 쳐버리니까 그러니까 이게 버티질 못하고 이 부분이 깨진 건, 깨지는 겁니다. 나름 저의 그래도 첫 나이프인데 그때는 진짜 이거 그냥 인터넷에서 캠핑 나이프 쳐가지고 좀 어, 오만 원이면 다른 것도 좀 봤는데 모라는 그때 안 떴거든요. 네, 캠핑 나이프 나무 막 하려고 하는데 이제 보면 어 이거 가격도 괜찮고 하네. 그게 막 쿠팡 이런 데서 검색을 캠핑 나이프 치면 이런 거 나옵니다. 간조나 뭐 콜롬비아나 뭐 이, 이런 게 나옵니다. 이게 지금 이게 강제 이름 같지도 않고 모델명 같은데 국기는 또 미국 국기를 걸어놨는데 밑에 보면 이제 회사 이름이 약간 중국 빌라죠. 그렇습니다. 그래서 좀 길이도 길고 좀 크고 한 거를 이제 사고 싶어서 했는데 그때는 뭐 나이프 브랜드도 모르고 뭐 강제가 뭐가 뭐고 뭐 그런 것도 모르고 그냥 생긴 거 보고 가격도 오만 원이면 아, 그렇게 막 비싼 건 아니네 해가지고 그러면서 좀 큰 거, 좀 큼직한 거 그래서 이제 이거를 하게 된 거죠. 이거 그렇습니다. 예. 그 제가 그래서 이 유튜브 영상을 나이프 쪽으로 찍게 된 이유가 처음 입문하실 때 이런 거 사지 말라고. <laughs> 이게 그러니까 그냥 막 사용하기에 따라서 뭐 달라질 수도 있겠지만 그렇습니다. 날도 금방 무뎌지고 sheath도 솔직히 나일론, 이거에 나일론이 나일론, 물에 젖는 나일론입니다. 안에 뭐 플라스틱 든 것도 없고 허접하죠. 지금 알았으면 차라리 그때 모라를 살걸, 요 생각이 듭니다. 아, 조금 그렇습니다. 아예, 아예 안 되는 건 아니죠. <laughs> 되긴 됩니다. 근데 batoning 할 때 안 들어가는 겁니다, 이게. 이제 영상에서 딴 거 보면 완전 여기서부터 batoning 치면 쭉쭉쭉 치는 들어가는데 안 들어가는 겁니다. 아무리 두드려도 안 들어갑니다. 지금 생각해보면 뭐 장작이 딱딱하든 그럴 수도 있는데, 그때 진짜 처음 이거 테스트 해볼까 하고 사용도 안 해봤거든요. 그냥 종이만 잘라보고 사용도 안 해봤는데, 그렇게 <laughs> 하고 나서 캠핑장 가서 이제 화로 이제 해가지고 두드렸는데, 와, 몇 번 치다가 이거 부서지는 거 보고 멘붕 왔었습니다. 예, 그런 이런 나이프도 있습니다. 이런 나이프, 그러니까 저는 제 개인 이제 실제 사용했던 거울을 말씀을 드린다면 했습니다. 판단은 뭐 보고 계신 분들이 하시겠지만 그렇습니다. 이거 날을 한번 만져 놓고 날을 한번 싹 갈아 놓고 그걸 해야겠습니다. 그냥 보관해야겠습니다. <laughs> 추억 삼아. 팔 수도 없고 이거는. 나름의 추억이 묻어있는 나이프, 못 모를 때 샀던 나이프, 쿠팡 같은 데서 캠핑 나이프 쳐서 샀던 오만 원, 거금 오만 원 주고 샀던 나이프입니다. 그냥 이렇게 보면 초보분이 봤을 때 뭐 탱이 뭔지 모를 때는 오, 튼튼해 보이는데 묵직해 보이는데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요. 그렇습니다. 아휴, 이거는 날을 한번 갈아서 그냥 보관해야겠습니다. 그냥 이런 제 첫 나이프는 이겁니다. 추억이 있는. 그때 캠핑장, 저 금산에 캠핑장 가가지고 멘붕 와가지고 이거 <laughs> 그랬던 생각이 납니다.
다시 갈아보고 쓸만하면 좀 쓸고 아니면 보관하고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